자, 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 자, 바보도사 젊었을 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꾸 옛날 생각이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laughs> 네, 지금 잠을 자다가 바보도사 이런 식의 영상은 안 올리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요. 갑자기 업에 대해서 업에 대해서 갑자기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 업! 여러분, 업 아시죠? 업. 됐어요. 이게 업이에요. 영어로는 비즈니스. 예. 이 업은 구성 원리가 되게 간단합니다. 무성하게 하다의 나무 목자입니다. 예. 그러니 무성, 나무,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영어로 하면, 영어로도 무성하게 하다, 뭐 잘되게 하다, 하다, 뭐 드높이다, 그런 게 업이잖아요. 업. 예. <laughs> 그죠? 업. 사람을 되게 힘들게 하는 게, 무성하게 하지 못하는 게 shut up입니다. Shut up. Shut up. 그래서 shut up이 되게 나쁜 거예요. 말을 못하게 하는 것. 예. Shut up이 말뿐만이 아니라 모든 행동을 정지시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shut up이나 뭐 안 돼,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예. 업의 반대어니까요. 예, 업의 반대어. Shut up. Shut up. 예. 여러분은 shut up 많이 하십니까? 닥쳐, 꺼져 이런 말. <laughs> 그런 거는 되도록이면 사용하지 말아주시고요. 네. 그러면 업, 비즈니스. 와, 우리가 그 뭐 옛날에 뭐 업보야 뭐 그러죠. 예. 근데 사실 이 업이란 말은 뭐 옛날에 뭐 업동이란 말도 있고, 예. 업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없는 겁니다. 엎어요. 어떻게 없냐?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사람을 이렇게 업어요. 업어. 업으면 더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그리고 이 업은 오르는 거예요. 이 오르막길을 이렇게. 그냥 걷기도 힘든데 이렇게. 그래서 직업과 사업과 기업은 되게 힘든 겁니다. 네. 근데 여기까지만 얘기가 진행이 되면 여러분 바보도사답지 않겠죠? 네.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한 단계 더 나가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불교에서는 이 모양을 어떻게 말하는 분이 계시냐면요. 이 모양은 무성할 차계의 나무 목자가 아니라 이 모양은 마치 소 같다, 소. 그래서 뭐 전생에 누워서 지낸 사람은, 응? 전생에 누워서 지낸 사람은 소로 태어나서 일을, 응? 일을 죽을 때까지 한다. 응? 그래서 소를 신으로 모시는 그런 나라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막 전생 얘기하고 신성한 동물 얘기할 때는 이 소를 얘기를 많이 해요. 소를. 네. 이 소를 본따 가지고 만든 그 모양이 바로 이 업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왠지 소가 이렇게 얘기를 듣고 보니까 꼭 소 같지 않아요? 소. 네. 카우, 소. 네. 음. 네. 그러면은 소, 이게 소 얼굴도 얼굴 같기도 하지만 소를 일을 시키려면요. 그 농촌에서 자라본 사람은 아실 거예요. 여기 뒤에다가 큰 나무떼기를 이렇게 해서 막 줄로 엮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 쟁기도 이렇게 해서 쟁기도 끌고요. 예, 쟁기도 끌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달려 있는 거, 업은 거, 등에 업은 거, 그걸 또 업이라, 엎으니까 뭐 멍에라고도 하고 콧두레, 어? 멍에, 어? 이 모든 것들을 업이라고 그러죠. 아유, 그래서 이게 내 업인가 보다. 어? 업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분, 업에는 뭐뭐가 있냐면요. 네. 업에는 자, 기업, 기업, 그 다음에 이거는 업자는 생략할게요. 사업, 그 다음에 뭐 영업, 네. 그 다음에 직업.
네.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뭐 학업 무슨 뭐 여러 가지 그냥 업자 들어가는 거 동업 그런 거 보면 다 이 업자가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 이 업자만 잘 알아도 이게 도대체 무엇인가, 응? 이게 무엇인가만 알아도 여러분은 성공할 거예요. 이 업자는 바로 말 그대로 영어의 up과 같이, 예? 예. 영어의 up과 같이, 영어의 up과 같이 상향시키는 겁니다. 상향. 위쪽으로. 예, 상향. 그리고 낮은 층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위로 이렇게 점프시켜 주는 거예요. 어떻게? 어떤 식으로? 교육을 통해서, 도움을 통해서. 굴림이 아니라 강제로 이렇게 압박이 아니라 실질적인 교육과 도움, 실질적인 정신적, 육체적 도움을 줘가지고 한 단계 한 단계 올려주는 것. 그것이 바로 업입니다. 업. 예. 근데 사람들은 그게 마치 자기가 하는 게 옳은 것 양 악업을 쌓는 사람들도 있어요. 악업. 근데 되게 웃긴 건 악업은 그대로 돌아옵니다. 리턴. 예, 자기 때 안 돌아오면 자기 후세 때 돌아오죠. 그래서 조상이 악업을 쌓으면 그 후손이 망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오늘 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 업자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생각이 떠오를 것입니다. 사람들을 점점 떨어뜨리는 일이 아닌, 악업이 아닌 점점 교육과 도움을 줘가지고 이렇게 하는 올바른 기업, 올바른 사업, 올바른 영업, 올바른 직업을 갖고서 이렇게 해 나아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죠. 예, 바보도사는 그런 식의 사업 포맷을 만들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바보도사와 같이 이런 좋은 사업, 좋은 기업, 좋은 영업, 좋은 직업을 갖고 싶으신 분들, 그래서 악업을 그만 쌓고 사람들을 점점 교육과 도움을 주어서 점점 이 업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해탈을 해서 천국을 가는, 뭐 불교에서는 극락을 가는 그런 일을 한번 같이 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바보도사가 오늘 자다가 갑자기 이 업자가 이렇게 필이 와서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요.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공감하시면 이 바보도사 채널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은 바로 천사가 되는 겁니다. <laughs> Subscribe me, thank you.
예, 이게 바보도사 전화번호니까 010-4591-7222, 이 바보도사랑 연락하고 싶고 소통하고 싶으신 분은 전화주세요. 알았죠? 그리고 많은 많은 분들이 직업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예, 바로 이 바보도사의 그 영업 정책은 개미연합, 예, 개미연합입니다. 개미연합. 예, 연합작전이니까요. 여러분들 이 바보도사한테 꼭 전화주셔서 자기가 개미다, 자기가 큰 뜻을, 큰 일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전화주세요. 알았죠? 예, 다음 시간엔 더 즐겁고 더 의미 있는 일을 다시 만나고요. 여러분의 업은 과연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기가 자기 업을 못 찾겠는 분은 이 바보도사한테 전화를 해주세요. 제가 당신의 업을 찾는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엔 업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즐겁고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제발!